안녕하세요. 홈포인트 중목구조TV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단독주택을 계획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홈포인트가 2005년부터 국내 단독 주문주택을 해왔던 이제 역사가 어느 정도 있는 회사다 보니까 설계를 진행하고 시공까지 해서 입주까지 하는 과정에 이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고 변수도 있고 다양한 <laughs> 케이스의 손님들을 이렇게 이제 뵙게 됐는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단독주택을 알아보시게 되면서 이제 진행을 하실 거잖아요. 진행하기 전에 뭐를 조심해야 되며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뭐 이런 부분, 물론 이제 회사마다 케이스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 방향성을 어느 정도 잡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전의 사례들을 통해서 이제 어떤 케이스를 겪으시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영상을 통해서 짚어보려고 그래요. 이전에 있었던 사례들 중에 어떤 케이스가 있었는지 한번 사례와 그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답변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설계 계약을 하고 설계비를 지불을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후에 인허가비라는 명목으로 이제 별도로 또 인허가비를 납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는 분명히 설계비에는 당연히 그런 행정적인 부분이 포함이 되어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이런 이제 사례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보통 이제 설계 시공사마다 진행을 하는 이제 이런 방법이나 순서에 대해서는 이제 저마다 회사마다 약간 컨셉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설계비와 인허가비를 시작 시점에 한 번에 계약을 하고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설계 디자인비만 먼저 하고 설계가 완료가 되고 이제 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그때의 인허가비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전부 틀린 거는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설계 과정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로 설계 계약을 해야겠죠. 어느 회사가 마음에 들어서 설계를 하기로 결정을 했다. 이렇게 되면 그쪽하고 이제 설계 계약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인허가비가 포함이 됐느냐 안 되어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시면 설계 계약하게 되는 설계 시공사 주체에도 아마 이제 편안하게 답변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방법이 되었든 절대 틀린 거는 아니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설계 계약을 진행을 하고 도면을 작성을 합니다. 두 번째로 도면을 작성을 하는데, 그때 이제 저희 설계자에게 나는 이런 집을 원해요. 뭐 방이 몇 개가 있으면 좋겠어요. 혹은 뭐 집 층고의 높낮이, 내부 디자인의 컨셉, 뭐 여러 가지들을 이제 요청을 해서 평균적으로 한 3개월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뭐 인허가 행정 절차를 제외하고 케이스에 따라서는 뭐 규모나 원하시는 것들이 좀 더 디테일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설계 피드백하는 과정에서 더 걸리기도 하고요. 네. 근데 3개월 미만으로 줄어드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두 번째로 도면 작성이 완료가 되면 세 번째로 그 완성되어 있는 도면에 맞는 자재를 또 선정하게 되는 미팅을 또 여러 번에 걸쳐서 하게 됩니다. 회사마다 조금 다르지만 저희 홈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타일, 조명, 그리고 마루재, 도어, 창호 등등 이제 여러 가지를 다 하나하나 이제 지정해 나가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겠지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표준에 대한 제안을 먼저 드리곤 합니다. 잘 모르겠다, 뭐 회사가 잘 알아서 그의 금액에 맞는 비용으로 잘 해주겠지라고 판단이 되시면 회사의 표준으로 제시되는 안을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혹은 내가 이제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니 이게 좋더라, 저게 좋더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난 이거를 쓰고 싶소 라고 이렇게 제안을 주시면 그것도 설계팀에서 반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재 선정까지 완료가 되고 나면 네 번째로 견적을 내게 되죠. 이 견적 과정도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분이 직접 지출하시게 될 공사비를 결정짓는 과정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가급적이면 항목별로 세세하게 내가 이제 어느 파트에 어떤 금액이 들어가는지를 알 수 있는 자세한 견적서를 요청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비용적으로 명확하겠죠. 그렇게 해서 견적까지 완성이 되어서 시공사 측과 발주를 해주신 건축주분 간의 양쪽이 전부 오케이가 되게 되면 시공 계약으로 들어감과 동시에 건축 인허가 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인허가비도 회사에 따라서 인허가가 들어가기 전에 인허가비를 청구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이상한 건 아니니까 편안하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살펴볼게요. 설계 결과물이나 과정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아서 건축공사 진행도 하고 싶지 않고 설계비도 아까워요. 이런 경우는 이제 좀 되게 안타깝죠. 아무래도 집을 짓기 위해선 설계를 해야 하고 설계비도 이미 납부를 해서 계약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 막상 나온 결과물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뭐 이런 경우도 이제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결과물이 맞지 않아서 집을 짓기 싫고 돈은 아까운데라는 이런 상황 이전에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제 대체적인 원인을 한번 살펴보면 거의 대부분이 설계자와 이 건축주 간의 상호 소통의 문제로 인해서 발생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설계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건축주분께서 자, 나는 집을 짓고 싶소 이렇게 결정을 하고 회사를 찾아서 설계자와 이제 계약을 맺고 설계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건축주께서 내가 어떤 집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 번에 걸쳐서 충분한 피드백을 주시고 뭐 요구사항들을 좀 최대한 디테일하게 알려주셔서 설계자가 명확한 방향을 잡을 수 있게끔 해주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알아서 잘 해주세요. <laughs> 물론 이런 경우도 좀 드물긴 합니다. 명확하지 않거나 혹은 설계자한테 전적으로 일임을 하게 되는 경우, 그리고 설계에서 깊게 관여를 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좀 약간 손을 놓고 계시는 경우, 요런 케이스인 경우에 아까 이제 말씀드린 이 큰 분류, 마음에 들지 않는다. 네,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내가 살려는 집을 계획을 하시는 거잖아요. 설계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건축주의 직접적인 이런 이제 설계적 관여, 이런 내가 원하는 바 그리고 맞지 않는 것 이런 거에 대해서 본인 이제 스스로도 진단을 해서 정확하게 제시를 해주시는 게 만족스러운 결과물에 이제 가장 근접할 수 있는 방법인데, 좀 상식적인 곳이라면 설계자는 일반적으로 이제 자신의 그 설계 사례들, 좋은 사례들을 남기고 싶어하는 욕구는 누구나 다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건축주분께 받은 정보가 명확하지 않거나 너무 적거나 관심이 없으신 경우는 설계자가 자신의 나름의 이제 철학 혹은 뭐 이제 설계적인 뭐 방향, 생각하는 바들이 설계자의 입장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런 설계자의 입장이 드러난 설계를 받았을 때 막상 관여를 하지 않고 있다가 그 설계 결과물을 받았을 때 만족할 수 있는 확률 생각보다 아주 적습니다. 그리고 어쩌다 이제 도면이 마음에 들었어요. 도면이 마음에 들었는데 견적 과정에서도 자재 부분에 대해서 이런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좀 제시라든지 알아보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없이 그냥 막연하게 이대로 최대한 좋게 해주세요 라고 막연하게 제시가 되는 경우에 견적가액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의 만족스러운 이제 결과물이 나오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설계적인 부분에서 최대한의 만족도를 위해서는 상호 소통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우, 설계자한테 너무 잦은 변경을 요청해서 너무 미안해요. 불편해요. 이거는 인생 최대의 쇼핑을 하시는 이제 여러분께서 관여도를 너무 낮게 가져가시게 되는 거는 절대 미안해 하실 필요도 없고, 최대한 원하는 바 결과물을 위해서 상호 함께 같이 이제 많이 노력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가설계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가설계라는 것도 건축에 대해서 모르는 첫 집을 지으시는 고객분들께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 내용이죠. 왜냐면 내가 원하는 설계안을 받기 위해선 설계 계약을 하고 설계비가 지불이 되어야만 나를 위한 설계가 진행이 되는데, 돈 뭐 몇백 몇천에 해당하는 설계비를 내고 설계를 진행을 했는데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설계 작업한 것에 대해서 비용은 비용대로 나가고 내 비용이나 내가 원하는 바가 맞지 않아서 공사는 공사대로 할 수 없고, 네, 이런 경우를 우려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또 당연한 일이기도 해요. 자, 여러분 집 한 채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최소 3개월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동안의 도면 작성에 대한 피드백 과정도 그렇고 자재 선정하는 것도 그렇고 거기에다가 이제 금액까지 내기 위한 사전에 모든 정보를 다 이제 취합을 해놓아서 내 마음에 들어야 하는 게 설계의 완성이죠. 그런데 가설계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대로의 기준에 맞지도 않을 뿐더러 같은 면적의 집을 짓더라도 어떤 자재를 사용하느냐, 어떤 내 마음에 드는 자재를 쓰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로 바뀌는데, 단순히 가설계안을 통해서 내가 집을 지을 비용에 대해서 1차 산정을 하고 막상 접근을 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적용했을 때 생기는 금액 차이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성립되기가 매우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 기간 동안에는 도면과 견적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법규, 그리고 이제 개인이 부지하고 있는 토지의 상태, 이런 것들까지 모든 이런 과정들을 설계사가 검토하고 알아보고 법규적인 것까지 다 해석을 한 후에야 적용되는 것이 이제 최종 설계안이기 때문에 가설계를 통해서 그 회사의 집에 대해서 이제 혹은 그 설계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은 자동차 시승을 해보지 않고 외관 디자인만을 보고 자동차를 고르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보여질 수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설계 주체 선정을 위해서는 그 업체의 기존 사례와 그 업체의 이제 설계 컨셉, 이런 방향들을 최대한 면밀히 검토를 해보시고 업체에서의 기존의 사례를 통해 그 신뢰도를 가지고 그 업체를 믿고 진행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좋은 결과물을 위해서 설계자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믿고 접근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다양한 사례들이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대표적으로 이제 궁금해하시는 세 가지를 좀 추려봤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시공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알아볼까요?